정책 당국자들은 주식을 안 가져요. 주식시장이 어떻게 되든 관심이 없어요. 조금이라도 생각하셨으면 그렇게 하셨을까요? 그러니까 우리는 버려진 사람들이에요. 버려진 사람들이 자기 권리를 찾으려면
오늘 시장
네.
총평도 아니에요, 사실. 어떤 느낌으로 보셨습니까?
우리는 버림받았다. 이런 생각이 아주 강하게 들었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은 왜 이렇게 얘기를 드리냐면 채권시장 채권 안정기금 40조 원 쏜다고 했었어요.
예.
쐈어요. 보니까 금리가 떨어졌습니다.
음,
한국 3년물, 5년물, 10년물 국채금리 모두 떨어졌어요. 근데 이제 증안기금 10조 원, 이게 뭔데 자꾸 만지작거리죠?
음.
만지작거리기만 해요. 그러면서 심지어 어떤 얘기까지 급락이 있을 때 쓰겠다. 그럼 도대체 급락이란 게 뭐냐 했더니 증권 관계자들은 서킷 브레이커다 이러는데
서킷 브레이커는 네,
<laughs> 내가 기가 차가지고 서킷 브레이커는 언제 발동이 되냐면 1단계, 2단계, 3단계로 발동되는데요.
네,
1단계는 시장이 8% 빠져야 됩니다.
네,
지금 여기서 8%가 빠진다? 근데 저희가 뭘 잘못했나요? 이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이 뭘 잘못했는데 여기서 지금 다른 나라하고 전혀 상관없이 계속 빠지고 있는데 증안기금 그거 2008년도에 한번 쓰고 카드채 났을 때 2003년에 한번 썼어요.
네, 네,
그 다음 한 번도 안 썼어요.
네, 네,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왜 저희가 버림받았다 이렇게 표현을 하냐면 둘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우리는 완전히 버림받았으니까 나라가 우리를 버렸으니 우리가 나라한테 항의를 해서 뒤집어 엎던가 아니면 이 나라를 떠나든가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건데, 자, 부동산 시장 흔들리니까 어떤 게 있었나요? 재작년에 특례 보금자리론 40조인가 50조 갖고 왔죠.
네, 예,
작년에는 다 쓰지 못했습니다만은 하도 비난이 많으니까 신생아 특례 보금자리라는 게 있습니다.
네,
그 내년에도 또 몇십조 또 편성돼요.
음,
물론 부동산 떨어지면 안 됩니다. 근데 오늘 여러분 왜 채권 시장이 이렇게 짱짱하게 있었을까요? 자, 생각을 한번 돌려보세요. 제가 왜 이렇게 버림받았다는 생각을 많이 하냐면, 만약에 채권 안정기금 안 들어가면 채권 금리 올랐겠죠. 지금 환율을 엄청 방어했을 겁니다.
네, 네,
한국은행에서 정말 열심히 방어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1430원대인 거죠.
네,
내일 또 위쪽으로 향하는 흐름들이 있겠죠. 이건 조금 이따 왜 그런지에 대해서 국제적이고 외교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자는 말씀 드릴 거고요.
네,
자, 그런데 방어를 했는데 방어가 안 돼서 1430원대에 끝났고, 근데 금리는 확실하게 눌렸어요. 오히려 빠졌습니다. 아니, 좀 이해가 안 되지 않습니까? 이 상황에서 금리가 왜 빠지지?
음,
경기가 나쁠 거라고 해서 빠져? 불안정성이 엄청나게 커졌는데, 우리가 그동안에 미국에 있는 채권시장 이런 거 공부해보면 이런 날에 채권 금리가 빠져? 이건 굉장히 인위적이에요.
네,
그럼 도대체 왜 이렇게 금리를 찍어 눌렀을까? 만약에 생각해보세요. 금리가 오르면 어떻게 돼?
대출금리 오르겠죠. 대출금리 오르면 어떻게 돼? 부동산 흔들리겠죠. 부동산 흔들리면 난리 나죠. 물론 원하지 않습니다. 부동산 가격 30% 빠지잖아요. 은행들 절단 납니다. 30% 이상 빠지기 시작하면 우리나라 외환위기 오는, 금융위기 오는 거예요.
네네.
한국발 금융위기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안 그래도 부채 비율이 높고 뭐 그 법인 부채 비율, 개인 부채 비율 합산하면 뭐 230%다 뭐 이렇게 되는 상황인데 GDP 대비 떨어지면 안 되죠.
예.
위험하죠. 근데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너희들이 부동산은 많이 갖고 있구나. 주식은 하나도 없구나.
아니, 설마 그렇게 생각하진 않겠죠.
맞아요.
예.
왜 그렇게 아니라고 생각하세요, 우리 앵커님은?
아니, 지금 뭐 특히 뭐 MZ 세대들이나 30, 40대가 점점 주식 투자 비중이 늘어나는 거를 통계 당국도 당연히 알 테고.
네. 아, 그거는 우리 일반 평민들이 어떻게 혹시나 이게 한번 해볼까 해서 갖고 늘어나는 거고 돈 없는 사람이 주식을 사는 거지.
네. 예. 네.
정보를 가지고 있고 개발권을 가지고 있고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다 부동산을 하는 거예요.
예. 아, 그래도, 예.
네. 정책을 위반할 수 있고, 저 유튜버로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네. 네.
소속사하고 연관 짓지 마세요.
예.
이거 소속사가 들으면 정말 싫어할 얘기들이니까. 제가 왜 이렇게 얘기했냐면, 물론 어떤 제한은 있어야 돼요. 주식 같은 경우는 만약에 어떤 주식을 많이 샀을 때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팔이 안으로 굽으니 그 회사에 대해서 좀 좋게 정책을 짤 수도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위험해요. 그래서 점검을 받는 건 맞아요.
예.
공공정책을 펴는 사람들, 공공성을 가진 사람들은 사적 이익을 위해서 움직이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야 되는 거 맞아요.
음.
그런데 한 주당 3천만 원 이상 보유하면 다 신고해야 합니다.
음.
인사혁신처 뭐 이런 데 있다가. 그러니 주식을 갖게 생겼어요? 네, 주식을 안 가져요.
아, 고위 관계자 말씀하시는 거세요, 지금?
네, 예.
아,
정책 당국자들은 주식을 안 가져요.
예.
주식이 없어요. 주식시장이 어떻게 되든 관심이 없어요.
음.
국민이 어떻게 되든 관심이 없어요. 이번 계엄령 사태도 사실 따지고 보면 국민이 걱정이 됐으면 했을까요? 내가 이걸 해가지고 약간 하면 주식시장 어떻게 될까? 경제는 어떻게 될까? 조금이라도 생각하셨으면 그렇게 하셨을까요? 저는 예, 그렇게 안 하셨을 거예요.
거기까지는 생각은 안 닿았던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는 버려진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버려진 사람들이 자기 권리를 찾으려면 어떻게 하면 자기 권리를 찾을 수 있을까 생각을 하고 그렇게 행동을 하던가 아니면 시장을 떠나야죠.
네.
근데 오늘 많은 분들이 시장을 떠났습니다. 근데 안타깝게 여러분한테 제가 그래도 시장 참여를 조금 더 오래 한 사람으로서 말씀드리면 이럴 때는 가시면 안 돼요.
음.
가시더라도 나중에 뭔가 정상적인 상황일 때 가셔야 돼요.
항상 두려움 속에서는 주식을 절대 파시면 안 되고요.
네.
공포감 속에서 파시면 안 되고 환희 속에서, 흥분 속에서 주식을 사시는 것도 안 됩니다. 이 두 가지 덕목은 기본적이에요. 이 두 가지 덕목을 못 지키시면 주식시장에서는 고점 매수, 저점 매도밖에 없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크게 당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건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도 우리는 버림을 받았고 제가 보니 뭐 증안기금 뭐 전혀 쓸 것 같지도 않고 value 펀드를 썼다고 합니다. 지난주에 300억. 그리고 이번 주 주말까지 합산 1,000억을 쓴답니다.
합쳐서 한 1,000억. 예. 1,000억.
그리고 다음 주에 또 1,000억 정도를 조성을 하시겠대요.
네.
아, 이건 진짜 버림받았구나, 우린 진짜.
저는 그거 얘기 듣고 한 종목 살려나?
이건.
<laughs> 라는 생각했었습니다.
그렇죠.
예, 딱 그 정도잖아요.
예.
하루에 한 종목 사는 정도?
네. 네, 네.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시장 분위기 보니까 이제 외국인들이 좀 샀어요. 투매에 대해서 반응을 한 것인가. 근데 이제 제가 지난주에 나와가지고 이거 상법 개정되면 대박입니다 라는 말씀드리면서 상법 개정에 따라서 외국인들의 매매 패턴이 바뀝니다. 매수 매도가 갈라집니다. 상법 개정이 될 것 같으면 매수를 해주고 하반기 들으니까 이게 물 건너가고 국회 처리 안 될 것 같으니까 매도 물량이 나왔습니다 라는 말씀을 드렸었어요.
네.
그래서 그거가 될지는 지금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이 탄핵 이슈가 너무 크니까 지금 탄핵 처리해야 되는데 저희 입장은 꿀 똑같지만 상법 개정은요 좀 해주시면 안 돼요?
그렇죠. 예.
한번 해줄까요? 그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딱 지난주 컨센까지가 이번 주에 상법 개정도 같이 간다라는 얘기가 없던 건 아니었는데 주말 사이에 정국이 아예 바뀌어버렸으니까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그래가지고 조금 좀 뒤로 미뤄질 것 같아서 상당히 아쉽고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상법 개정이 된다면 그거는 지난주에 얘기했던 것과 똑같이 한국 주식시장에서 가장 큰 대박 사건입니다. 왜냐하면 아까 우리가 말씀드렸지만 버려진 사람들이 걸기에서 자기 권리를 찾든가 아니면 시장을 떠나든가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되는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권리를 찾는 가장 최고로 쉬운 방법은 상법 개정이에요.
네.
네.
예.
예, 그래서 결국은 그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뭐 상법 개정 돼갖고 뭐가 별거 있겠느냐라고 얘기하시겠지만 외국인들 관점으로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이번 일종의 그 뭐였지? 이 뭐 친위 쿠데타라고도 표현되는 이 계엄령과 이 탄핵 부결 이 과정들을 외국인의 눈으로 한번 보시면 좋겠어요.
예. 예.
그래서 그럼 어떻게 외국인 눈으로 봐 이러는데 두 가지를 한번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외국에서 우리와 같은 사건이 벌어졌을 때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가를 생각해 보면 외국인들 어떻게 생각할지 답이 나오는 거고요. 자, 대만에서 계엄령이 떨어졌어요. 그리고 탱크가 왔다 갔다 그래요.
예.
헬기가 왔다 갔다 그래요.
네, 네.
무슨 생각 드십니까?
거기는 투자하지 말아야겠다.
아니, 중국에서 쳐들어왔겠지.
예.
첫 번째 이런 생각 들지 않습니까? 그럼 여행 가고 싶으십니까?
아, 예. 아니요. <laughs> 못 가죠.
가기 싫죠. 그러면 국가에서도 국민의 안전을 위해서 여행 금지 시켜야 되겠죠.
네.
자, 우리나라 여행 금지 당했죠.
그쵸? 외국으로부터.
네.
네, 미국 사람들 한국 오지 마라, 가지 마라.
다 경고 문자 했다고 하더라고요.
자, 우리가 대만에 느끼는 감정이 그들은 안 느꼈을까요? 한국에 대해서?
음, 예.
지금 느끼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꼴이 된 거예요. 지금 한국이.
네, 네.
예. 그러니까 이 연말 연초 이 그 관광 특수 기간에 이 사건이 벌어지면서 한국은 이제 완전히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기피 대상의 국가가 된 거죠. 예.
각도님, 저는 그 말씀에 100% 동의를 하거든요.
네.
그리고 외국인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아, 이건 진짜 왜냐면 우리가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는 북한에서 미사일만 쏴도 외국인들은 거기에 대한 경각심이 더 크니까 이번 비상계엄령 어마어마하죠.
네. 네.
저도 100% 동의합니다. 그러면 오늘 외국인 현선물 시장 동시 순매수는 이걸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에 대한 궁금증이 사실 있습니다.
네. 예. 네, 맞아요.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 워낙 저가니까 저점 매수했고 패닉에 대해서 대응을 했다. 반대 매매를 했다. 반대적 포지션에서 매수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네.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종목은 갈라졌습니다.
네.
수익을 본 금융주에서는 수익 확정을 하면서 계속 매물을 쏟아냈고요.
그렇습니다. 네.
그동안에 상당히 많이 빠졌던 뭐 전기전자라든가 그런 쪽에서는 매수를 했어요. 그래서 업종별로는 좀 갈라지는 모습 보여줬고요.
네.
그래서 지금 상황은 지금 우리 앵커님이 지적해 주신 부분처럼 이렇게 험악한 상황인데 외국인이 왜 샀을까라고 감안해 보면 우리도 급하게 팔 필요는 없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외국인이 왜 샀는지를 확인하는 건 좀 지나봐야 돼요.
네.
싸서 샀는지 아니면 앞서 말씀드렸던 상법 개정이나 이런 것들이 기대돼서 샀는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샀다라는 상황은 명백하고, 근데 이건 하루잖아요.
음.
하루가 아니라 한 일주일 연속 계속 사면 이건 매수의 시그널이에요.
음.
제가 보기에는 어떤 측면에서. 그래서 그거는 마음속에 이렇게 담아놓고 계시면 좋겠어요. 이거는 뭐 정확하게 통계나 분석이나 이게 나오는 내용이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 감각적으로 시장에서 대응할 수밖에 없는 영역이니까 그렇게 했으면 좋겠고, 또 하나 이번 일이 얼마나 황당한 사건이었냐면, 저는 이제 나이 먹은 노인네 까라로 이제 진입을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미국의 격앙된 반응이 정말 충격적이에요.
예. 음.
그리고 더 충격적인 건 그동안에 한국의 정권이 미국을 이렇게 패싱시키고 무엇인가를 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놀라운 사건이거든요.
예. 예.
근데 왜 이렇게 미국의 이제 외교 라인과 미국 정부, 그 다음에 뭐 VOA, 뭐 미국의 소리 뭐 등등에서 왜 이렇게 격하게 한국 이권에 대해서 반응하는가를 보면, 한국 분들은 한국에 있기 때문에 이게 얼마나 충격적인 사실인지 잘 못 느끼는데, 세계사적으로 보면은 이거는 미국 민주당의 몰락을 얘기하는 거예요.
네. 음. 네. 음.
한국의 이번 사태는. 왜냐하면 일단 미국 민주당이 미국에서 버림받았죠. 왜냐하면 왜 버림받았냐 보면 일반 미국 국민들 입장에서는 미국 민주당을 이렇게 생각하면 월스트리트하고 편 짝먹은 기득권 세력이다.
음. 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런 기득권 세력한테 우리가 그 정권을 줘봐야 우리 인생만 고달퍼진다. 그럼 우린 받지 않느냐. 인플레이션 하는 거 봐라.
음.
지들은 돈 벌어가지고 아주 뭐 떵떵거리면서 초부자가 됐는데 우리는 이렇게 삶이 힘들다. 저들은 그저 돈을 가지고 움직이는 기득권일 뿐이다. 라는 컨센이 미국 일반인들한테 잡혀 있는 거예요.
음.
반면에 민주당 지지자들은 어떤 거냐면 글로벌한 국가 시스템을 국가 시스템 안에 전체적인 세계 시스템 안에서 그 중에서 가장 그 민주적인 시스템을 가지고 시장 경제와 민주주의를 같이 하는 국가, 이게 미국 민주당의 일종의 컨셉이에요.
예.
그러면 이 컨셉으로 그동안에 세계를 이끌어 왔던 거죠. 시장 경제와 민주주의, 정치적 민주주의, 이걸 합산한 걸로 끌고 왔다는 거예요.
네.
그런데 세계 곳곳에서 populist들이 나타나면서 이게 자꾸 깨지고 있거든요.
네.
유럽이나 이런 데서, 뭐 프랑스에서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위기로 봉착하게 되면서 자기네까지 무너졌는데 아시아에서 제일 중요한 축이 어디였냐면 한국이었어요.
음. 음.
한국처럼 모범적인 민주주의 국가는 없었던 거예요.
네.
일본, 대만하고도 비교할 때가 아니에요. 여긴 진짜 모범적인 민주국가였고 미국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상상할 수 없는 일이 벌어졌다는 거죠.
네. 음. 음.
그러니까 이 미국 민주당 입장에서는 동방의 자기네 일종의 하나의 가장 강력한 포스트, 그냥 일본이 우방이긴 하지만 민주주의라는 자기네 어떤 이념적 서클에서는 동양에서 가장 강력한 국가가 무너져 버린 거예요.
예.
<laughs> 순식간에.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개념으로 따져보면 미국 외교 라인에서 나오는, 그다음 미국의 소리에서 나오는 이 격앙된 소리가 왜 이렇게까지 심하게 나오는지 이해가 되는 대목이에요.
음.
그러니까 지금 되게 웃기는 게 이런 정도로 험악한 상황이면 옛날 같았으면 알아서 조치를 <laughs> 했을 것 같거든요.
스스로.
네, 특별히 한국의 보수 정권이라면 미국 무시하지 않고 하거든요.
네. 네.
근데 이번 보수 정권 지금 이분들의 놀라운 점은 미국도 패싱 시키고 있는 거예요.
네.
자기들의 이해관계에 의해서 미국도 안중에 없어요.
예.
이거 굉장히 놀라운 사건이에요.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아마 이거는 뭐 예를 들어서 뭐 한국의 민주당이 뭐라고 하든 이거는 일절 뭐 제가 보기에는 안 들을 거니까 통할 얘기가 아닌데 아마 이 안에서 분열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음.
이 안에서 분열이 일어나면서 되는데 이게 얼마나 빨리 일어날 거냐가 핵심이라서. 근데 저희 이제 답답한 거는 투자자 입장에서는 안 그래도 시장에서 버림받고 우리 신경 하나도 안 쓰는데 이 기간이 길어지면 오늘 같은 이 사태가 끝나지 않는다는 거잖아요.
네.
우리는 뭐 하야든 뭐 탄핵이든 뭐든 빨리 정리가 되기를 바라는데, 그래서 우리가 정상적인 시스템으로 넘어가길 바라는데, 이게 만약에 내부적인 알력에 의해서 쉽게 개선이 안 되면, 이 굉장히 오래 가게 되면 오늘 투매하신 분들의 우려가 현실화되는 겁니다.
네. 네.
저는 분명히 이 정도의 투매면 팔면 안 된다, 버텨야 되고 오히려 좀 사야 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좀 들어요. 그리고 외국인들도 그런 대목에서 사자로 바뀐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드는데, 만약에 이게 해결이 안 되면 한 번 더 얻어맞습니다.
네.
그럼 우리는 정말 그 외국 어떤 나라에서도 당하지 않는 우리만의 아픔을 당하는 거죠. 네.
근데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지난 주말에 봤던 게 있잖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표결조차도 참석을 안 하고 퇴장하는 모습들을 보다 보니까 길어질 수 있겠구나, 한 가지.
네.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증안펀드는 준비해뒀다는데 서킷 브레이커나 걸려야 한다고 하니까 오늘처럼 5%씩 매일 빠져도 증안펀드는 안 들어오겠구나라는 불안감 두 가지.
네. 아, 네.
하다 보니 아 그러면 그러니까 모두가 알아요. 여기서 내가 갖다 투매를 하는 게 어떤 이익이 없다는 걸 알면서도 더 떨어지기 전에 어쨌거나 난 조치를 하고 싶어 라는 마음은 좀 있는 것 같은데 여기에 주요한 것 중에 하나가 만약에 지금 1430원까지 올라간 원달러 환율이 지금 뭐 노무라에서도 그렇고 뭐 이거는 뭐 내년 전망까지 끌어다 쓴 겁니다만은 1,500원 얘기가 심심치 않게 나오거든요.
네. 네네, 그렇죠. 아, 네. 그렇죠.
그러면 오늘의 외국인들의 순매수가 진짜 잠깐의 역사적 최저점이니까 산 거고 결국에는 외국인들도 다시 매물을 걷어들일 가능성이 있지 않나?
네. 네.
걱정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그 외환에 대해서는 저는 뭐 전문가도 아니고 뭐 제가 뭘 알겠습니까? 그런데 뭐 사실은 외환에 대해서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는 분은 없는 것 같아요.
네.
외환 전문가조차도 정확하게 예측을 못 하시더라고요.
그럼요. 여기는 네.
근데 저는 이런 그 한번 환기를 하기 위해서 이 외환에 대해서는 한번 생각을 다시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최근에 최상목 부총리께서 1,400원 뉴노멀 얘기하셨어요.
네.
근데 이제 지금 엄청나게 약세인데 엔화하고 비교해 보면 이제 막 950원 돌파했어요. 100엔당 950원 돌파했어요. 과거에 100엔당 우리는 1,000원 넘게 세팅이 되어 있었습니다.
네.
자, 그러니까 그러면 원화가 그러면 엄청난 약세냐? 왜 우리는 1,400원 넘었을 때 이런 공포감을 느끼느냐? 결국 이건 IMF 트라우마인 것 같아요. 이 트라우마가 20년이 지났는데도 그대로 트라우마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외환 관련해서 우리가 지금 오늘 어제 엊그저께 피치에서도 얘기했지만 6개월 정도 지불할 수 있는 외화를 들고 있기 때문에 외화에 있어서는 안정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했어요. 오히려 개입 잘못하다 너무 빠르게 돈을 쓸까 봐 전 그게 걱정입니다. 지금 한국은행이 저는 개인적으로 한 1,500원까지 열어놓으면서 방어를 해야 되는데 너무 그런 불안감 때문에 빨리 방어를 하려고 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음.
물론 예, 물론 뭐 1,500원 가면은 인플레이션 나고 해서 또 금리도 올려야 되고 뭐 이러니까 이제 난장판 나는 거죠.
오늘도 분명히 개입을 했는데. 예. 음.
저희 그러니까 한국은 지금 다 어디에 목이 걸려 있냐면 부동산에 목이 걸려 있어가지고 금리 올리고 이렇게 되면은 부동산 망할까 봐 다 벌벌 떨고 있는 거예요. 근데 사실상 주식시장 입장과 기업 입장에서 따져보면 환율 올라가? 일단 물건 더 싸게 팔잖아요.
음.
그리고 외환 예를 들어 똑같이 달러로 팔면은 원화 환산 훨씬 사이즈가 커집니다.
예.
그죠? 매출 사이즈도 커지고 가만히 앉아서 매출 증가하는 거예요.
네.
그런데 예를 들어서 그 IMF 때는 그때 우리 그 부총리 나와가지고 IMF에게 구제 요청을 했습니다 했을 때 30억인가 밖에 없었어요. 30억 달러 겨우. 우리는 한 달에 경상수지로 버는 돈도 안 되는 돈을 갖고 있었단 말이죠. 근데 지금은 전혀 그렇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 뭐 4천억 달러를 모두 가용할 수 있는 자금은 아니겠으나 뭐 예를 들어 스왑을 걷는가 이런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뭐 외환위기가 오지는 않습니다.
네.
근데 우리가 그 부분에 있어서는 너무 과하게 좀 겁을 먹고 있는 것 같기는 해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외환이 올라갔을 때 뭐가 문제냐면 외환 자체 올라간 거가 그 환율이 올라간 게 문제가 아니라 환율이 올라가면 인플레이션 당연히 올 거고 그러면은 이 지금 한국은 바보짓을 한 거고 금리를 내린 그럼 다시 경기는 나쁜데 금리를 올려야 되는 이런 아주 골 때리는 상황들이 오는 거죠.
네.
그럼 경기는 나쁜데 금리를 올려.
네.
그리고 또 금리를 올리면 대출 금리도 올라. 그럼 부동산은 어쩔? 뭐 이런 아주 골 때리는 상황이 오는 거예요. 지금 한국은. 네.
앞에서 일부에서는 미국 경기는 좋은데 금리는 내려 이게 말이 되냐라는 얘기를 했는데 <laughs> 우리나라는 정반대의 상황 속에서 참 예, 오도 가도 못하게 되는 상황이고
네. 네. 근데 어쨌든 이렇게도 생각하시죠. 뭐 이번에 주가 하락은 한국만의 독특한 일이잖아요. 오늘도 보시면 뭐 외국하고 비교해 봤을 때 한국만 독특하게 많이 빠졌으니까.
예, 아시아 증시를 보더라도 예,
네. 예. 이 독특한 이슈만 끝나면 또 끝나는 거죠. 맞지 않습니까? 네, 좀 냉정해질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건 맞죠.
그러니까 기분 나쁜 건 기분 나쁜 거고 두려운 건 두려운 거지만 냉정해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우리가 보통 주식을 언제 던지냐면 현장에 있어 보면 정말로 신기한 게 이런 마음이 듭니다.
네,
야, 이거 갖고 있다가 여기서 더 손해나. 야, 여기서 더 손해면 나 완전 망해. 완전 가루돼.
네,
더 손해나기 전에 이거 회수해야 돼.
네,
이게 매도하는 사람들 일반적인 심리예요.
그렇죠.
항상 이런 얘기가 들려요. 매도할 때.
그러니까 근데 이 부분은 좀 제가 여쭤보고 싶은 게 저도 동의합니다.
네.
언제까지 빠지는 시장은 없고 이 불확실성이 이 이슈가 마무리가 되면 반등을 할 텐데 시장은 기한이 없으니까 넓은 시기로 봤을 때 언젠가는 다시 반등하겠지 싶은데 투자금은 기한이라는 게 있잖아요. 특히 반대매매나 스톡 론이랄지 이런 레버리지 같은 경우에 여기에 대해서 눈덩이처럼 스노우볼 효과가 나서 결국 내가 글쎄 좀 심하게 말해서 망하는 거 아니야?
아, 네.
라는 두려움은 좀 있으실 것 같은데요.
<laughs> 레버리지는 더 나빠지기 전에 빨리 끊어야죠. 항상 레버리지는, 저는 어렸을 때 레버리지 좀 해보다가 저는 이걸 쓰면 안 되는 인간이구나. 가슴이 조마조마해가지고 안 되겠구나. 근데 언제든 그건 빨리 정리하는 게 좋았어요. 초장에 정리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버티지 마세요. 초장에 정리하는 게 좋고요. 항상 견디다가 마지막에 정리하면 제일 나쁠 때 정리합니다. 오히려 그래서 이런 경우가 있어요. 급락해서 초반에 그 반대매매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예.
그때가 그랬는데 2020년 코로나 때가 그랬는데 초반에 반대매매 맞으신 분들은 살아남았어요. 왜냐면 이자 다 갚았고, 신용 다 갚았고, 자기 다 떨어진 자기 얼마 너덜너덜한 자기 현금만 들고 있었거든요.
네. 예. 네네.
그분들은 부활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음.
근데 중간에 막았던 분들은 두 번, 세 번 터지면서 마이너스 깡통이 난 거예요. 그분들은 이제 끝났어요. 인생, 투자 인생이 거의.
네네.
그러니까 오히려 그런 거는 빨리빨리 갚으시는 게 좋겠고, 자기 돈을 투자하신 분들은 그래, 그냥 잠깐 여행 갔다 오자. 내 마음의 여행을 갔다 오고 잠깐 여행 갔다 오고 잠시 보지 말자. 그리고 이 이슈가 끝날 때 다시 돌아오자.
음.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마음이 편하지 않을까요? 그 valuation 지표들은 이럴 때 한번 써먹어야 합니다. 언제 valuation을 써먹냐? 그럼 뭐 여기서 그동안에 몇 년 value 싸지 않았느냐? 그럼 그동안에 안 쌌냐? 막 웃기는 소리 하지 마라. 이렇게 하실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럴 때 valuation 써야 됩니다.
음.
PBR value 8.x배예요.
네. 8.3배 이하로 내려왔죠.
예, 그 정도 내외 됩니다.
예.
예, 이거는 정말 싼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이 정도면 너무 싼 거고 PBR value도 0.8배예요.
네.
이것도 아주 쌉니다. 자, 그러면 그 반도체 경기가 무지하게 안 좋다는데 삼성전자가 적자가 날 거냐? 그건 또 아니거든요. 그건 아닙니다. 뭐 하이닉스는 갑자기 뭐 누구는 예상하고 있듯이 뭐 내년에 뚝 떨어질 거냐? 내년에 뚝 떨어진다는 건 아무것도 안 보여요. 예. 물론 레거시 쪽은 떨어집니다. 근데 이미 레거시 쪽보다의 비중이 훨씬 커져 있기 때문에 HBM이 커져 있기 때문에 하이닉스 그렇게 떨어질 것 같지 않습니다. 그러면 삼성 좀 빠지고 빠지는 거 적자 나지 않는 거고 뭐 그렇게 되면 뭐 이미 뭐 화학이나 이런 쪽은 다 안 좋았기 때문에 총액 기준의 수익이 그렇게 많이 떨어지진 않아요. 그러면 그게 우리를 결국 끌어올릴 수 있는 근거가 될 거라는 거예요.
네네.
그런데 항상 저점에서의 생각은 그런 근거가 하나도 눈에 보이지 않는 게 바로 저점이에요.
음.
예. 그리고 그게 바로 공포고. 네, 드리고 싶은 말은 우리는 버림을 받았으나 공포에 빠지지 말자. 호랑이한테 물려도 정신만 바짝 차리면 산다고 했으니 우리는 버림을 받았지만 정신을 차리면 우리가 반격할 기회가 올 것이다.
음.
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자꾸 중간펀드가 좀 미련이 남네요. 사실 이렇게 돈을 발표를 했고 이 규모를 발표했으면 운용의 묘라는 게 있는 건데, 그러니까 우리가 하방은 어느 정도 막아줄 수 있어라는 뉘앙스만 줬었더라도 이렇게까지 떨어졌을까라는 아쉬움도 전 개인적으로 좀 있거든요.
네. 근데 서킷 브레이크의
근데 그 기준 8%를 이게 말이 나가는 순간 아, 실행되진 않겠구나.
네. 그럼요. 아니 근데 이제 그 금융위 분이 얘기한 건 아니고
그렇죠. 인터뷰에서 관계자가 나온 거긴 합니다만은.
뭐 급락을 해야 살 것 같아. 뭐 이러니까 그걸 해석해서 그렇게 서킷 브레이크네.
에휴.
뭐 이렇게 해석을 한 거라서 그 정도까지는 아니긴 하겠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동안에 한 걸 봐서는 우리는 버림받았다. 뭐 슬금슬금 떨어져서 급락할 일은 별로 없을 것 같다. 끝없이 슬금슬금 빠질 거다.
네.
오늘 정도면 굉장히 큰 폭으로 하락을 한 거고 오늘은 공포감이 아침에 대단했어요.
네.
지난 주말에 분위기가 너무나 험악했기 때문에 아마 앞으로 빠지더라도 이렇게 큰 폭으로 빠지지는 않지 않겠습니까?
네.
그리고 반대 매매 나갈 게 옛날처럼 많지 않아요.
네.
신용잔고가 너무 많이 줄어 있어요.
네.
그래서 그러면 증안펀드는 결국은 도착하지 않을 거다. 저희가 일부러 이렇게 자꾸 얘기하는 이유는 쓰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예.
아, 너희 안 쓸 걸로 내가 알고 있어. 우리 원망할 거야. 그러니까 빨리 좀 써. 뭐 이런 얘기인데 아마 안 쓸 것 같긴 합니다.
네.
네.
어쨌거나 이제 고위 금융당국 관계자들이나 또 국회의원들도 비상계엄령 선포한 그 다음날 증시보다 이 주말을 겪은 이후에 월요일 증시가 훨씬 더 많이 떨어졌다는 걸 좀 자각을 하고 좀 대응을 해줬으면 좋겠네요.
그럼요. 그 정부 관계자들이잖아요.
네.
관계자들이잖아요. 정부가 만든 일이에요. 그러니까 정부 관계자하고 관계없는 일이 아니에요. 당신 그룹에서 만든 거예요. 이 일을. 해결 좀 해주세요. 당신 그룹에서 만들었으니까.
네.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그거예요.
예.
네.
아휴, 그분들도 다들 바빠서 이 방송을 보고 있진 않겠습니다만은 우리의 바람은 좀 전해줬으면 하는 바람도 함께 가져보고요. 못하신 말씀 있으십니까?
아닙니다. 그냥 더 이상 하면 험한 말 나갈 것 같아서 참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각도기의 전략노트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승입니다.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 오른쪽에 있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을 보시면서 좋아요는 필수인 거 아시죠? 항상 인포맥스 라이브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